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사슴남입니다. 자, 지난번 일요일, 이, 일요일날 장비 미라클 타임 큐브 덕분에 장갑, 신발 스펙업 됐죠. 크뎀이랑 힘이 붙었고, 신발은 제가 녹화 끄고 레드큐브 스물네 개, 불큐 세 개를 더 돌려가지고 대충 두 줄 이렇게 띄었어요. 조금 약간의 스펙업이 된 상태에서 제 주간보스 과연 얼마나 더 편해, 편해졌을지 스데미 카파풀 가봅시다. 자, 일단 도핑을 대충 이렇게 했어요. 도핑했어요. 우르스, 뭐 길추, 슈퍼파워 버프. 아, 맞다. 그거 유니온 안 샀네. 아, 유니온 없이 해볼게요 그냥. 어차피 스공이 미라클 돌리기, 미라클 타임 전보다 확실히 올라왔기 때문에 크뎀이 올라간 게 궁금해. 크뎀이 올라간 게 얼마나 더 세-, 세졌을지 궁금하네요. 자, 이제 바로 가보죠. 노말, 노말 데미, 아, 노말 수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나 뭐 안 쓴 것 같은데.
침입자 발견. 자가
어릭! 어, 오케이, 좋아. 좀 더 빨리 잡네. 조금 더 빨리 잡네. 와, 좀 빨리 잡네요. 원래 일식 터지고 나서 제가 엘리시온 몇 번 더 때렸는데 피해주고, 아, 타이밍 봐. 이걸, 이걸 피하네? 개꿀. 어차피 전기 맞아도 안 아프니까 때려주고 싸워주고. 오, 오, 피했죠? 쓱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맞았네. 피해주, 아이고, 피해줘야지. 저걸, 아, 야, 피해줘야지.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거 피해, 이거, 이거 피해야 돼. 우와! 오케이. 오! 서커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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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정되지.
피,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피해주고, 오, 피했죠? 피했네? 저 어떻게 피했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야야야야야야, 스턴. 피해주고, 피해주고, 왼, 왼쪽 갈게요, 왼쪽. 왼쪽 이득이요. 아, 오른쪽 갈게요. 왼쪽 위험했어, 방금. 피해야 되는데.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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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 Buff. 자, 이제 존버 할게요. 저, deal, deal cool time 때문에, 어, 이제 잡, 잡지마. 오케이. 지금 잡으면 안 돼. 자, 이거, 존버. 저 이제 한 삼십 초 정도만 여기서 뻐기면 돼. 약간 야매긴 한데, 극딜기, 엘리시온, bind. 자, 이거 좀 어려운데? 쓱, 쓱. 야. 엘리시온, 아, 저 bind가 삼십 초 남았죠? 근데 bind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잡자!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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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이거라고? 어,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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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이걸 준다고? 와, 하필 큐 씹히는 그 타이밍에? 와, 설마 했는데. 와, 일식 딱 쪽 터트린 타이밍에 일식 그때 무적기 잠깐 안 먹히거든요? 딱 그 타이밍에 죽네? 와, 최악인데, 이 판? 와, 이거 딜타임 존나 날렸어. Bind 하자, 또. 아, 극혐인데? 이게 어떻게 시간 좀 걸리겠는데? 피했죠, 저거? 이거 피해야 돼. 이건 피해야 돼. 저거 진짜, 진짜 피해야 돼. 이거 하나야? 실화야? 이건 진짜 개 오바다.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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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큰일 날 뻔. 저 말씀 큰일 났어요. 방금. 오씨. 싫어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피해주고. 오케이. 빡! 피해, 피해주고. 피해, 좀, 좀 피해. 누르, 누르면 누르는 대로 움직여, 좀 캐릭터야. 아, 씨, 극딜기 아무것도 안 되네. 아, 방금 딱, 최악의 타이밍이 딱 걸쳐가지고 그 패턴이 무리해서 딜 넣어보려 했는데, 하필 거기서 피해, 아, 피해주고, 오케이. 야, 잠깐만. 나 못, 못, 못 봤어. 아, 이건 좀, 아, 노다이크 할 수 있는데, 원래, 씨. 어, 안 보여. 극딜기 꼴 돌았네요, 벌써. 자, 끝내자! 이거 터뜨리는 거, 아, 또 안 눌려. 오케이, 이거 터뜨리는 거. 뻥! 저게, 딱 원이 딱 채워지고 나서 한 이 초 정도 안 눌리거든요? 그때, 즉사기 같은 거 맞으면 그냥 죽어요. G 광클해도 안 돼, 저 타이밍엔. 소마의 유일한 약간의 단점? 자, 이제 바로 데미안. 데미안 바로 가보죠. 자, 제가 깜빡했는데, 제 버프를 이거 안 켰네. 이거 영웅의 메아리 안 켰네요, 제가. 스우 돌 때. 이거 킹, 킨 거 끈 거 차이 존나 크거든요, 이거. 영웅의 메아리. 이거 안 켰어, 이거. 그리고 요 유니온도 그냥 했어요, 유니온. 얘가 데미안이 좀 빡세기 때문에 이거 해야 돼. 자, 이제 켰어요. 스공 이제 구백팔십만이에요. 자, 이제 준비. 아, 맞다. 이제 못 가구나. 아, 이거 쿨타임이네. 아, 쿨타임, 씨. 쿨타임 좀 하고 갈게요, 일단 이거. 자, 이제 시간 된 것 같습니다. 자, 긴장하지 말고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하자. 그럼 진짜 노다이크를 할 수 있다. 가자.
가보자. 얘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오바긴 한데 얘, 얘들, 얘 진짜 운빨 많이 타. 패턴이.
지옥을 보여주마.
이거야? 처음부터? 오케이. 일, 이, 삼. 오케이, 개꿀 타이밍. 그렇지. 넌 계속 쳐 맞고 있어 그냥 여기서. 오! 정, 정, 팡. 일단 아무도 안 죽는 걸 목표로. 저 맞겠다. 진짜. 뻥. 슉 피해주고. 아직 좀 위험한데? 이거 써야 돼! 아, good 타이밍! 일단 존버. 이거 피해주고. 조금 주고, 너무 큰일 나, 나, 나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요. 슉, 항 내려 찍고. 하나, 둘, 셋. 아퍼. 하나, 둘, 셋. 공격. 이거 안 썼네? 쩌, 쩌, 쩌. 아, 이거 하지마. 오히려 피한 건 현명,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한번 더 걸어주고. 슉! 지금 풀어야 돼. 아, good 타이밍. 아, 깔끔했어. 이클립스 안 쓰는 이유는 진짜 어, 언제 어느 타이밍에 이런 거 이런 거 갑자기 이런 거 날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슝. 오케이, 알아서 오네. Thank you. 알아서 오네요. 마중 오네. 맞고 싶어가지고.
어우, 깔끔하네. 쾅 내려찍고 생기고 갈기고 슉 슉 슉. 어딨냐? 얘 어딨음? 님 어디 있니? 아, 여기구나. 오케이. 야, 그냥 서, 씨. 내 타이밍이 안 맞는 타이밍, 이거 타이밍이. 안돼, 씨. 아이씨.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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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자, 순조로워요. 하지만 엘리시온 지금 써가지고 이거 이 패 좀 존버하면서 해야겠어요. 안전하게. 지금 순, 되게 순조로워. 아, 오야, 시작부터 저거야? 칼 날라오겠지? 어, 안와? 뚜! 오, 아, 맞았네? 뭐야. 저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만 하고, 이거만 하고, 이거만 하고, 이거만 하고, 오케이! 어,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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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저거 맞, 저거 맞으면 안 돼요? 잠깐만. 수그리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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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매너, 포션 매너, 포션 매너. 어, thank you. 영, 일, 이. 아, 안 죽어! 잠깐, 나, 나 포션 안 먹어지냐, 이렇게? 이거, 야, 야, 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큰일났다, 큰일났다. 제발, 재단, 재단, 재단. 팔 초. 아, 일단 죽자. 그냥 죽어, 씨. 아, 재단 타이밍 왜 이렇게 안 맞지? 안 되겠다. 한 번에 극, 극딜기 노린다. 쿨타임 저거 맞추고 한 번에 끝내죠. 노다이크 힘드네.
버프 다 풀려가지고 일단 이게. 어, 잠깐만. 이게 어딨냐? 죽어라! 씨, 큰일 날 뻔했다. 와. 휴. 이렇게 데미안이 랜덤성이 쩔어요. 하지만 최악의 운빨. 카파풀 한번 가볼까요? 아, 나 이거 근데 낙인, 낙인 상황은 겁나 오랜만인데? 낙인사로 주는 건 진짜 오버 아니에요? 자, 일단 이제 카파풀 하러 가죠. 좀 오버네. 이게 느낀 건데 이게 장비가 장비를 이게 강해진 느낌이 크게는 들지 않아요. 이게 패턴의 운도 있고 타이밍에 따른 딜 넣을 수 있는 그 순간적인 순간적인 그 뭐라 하지? 타이밍 패턴 그냥 이런 게 다 맞물려 가지고 진짜 큰 차이 느끼려면은 진짜 뭐 장비를 완전 다 레전으로 갈아 엎, 엎는 거밖에 없긴 해요 이제. 아니면 유니온 육성이나. 진짜 제가 메이플 귀찮은 게 많아가지고 유니온을 많이 안 켜, 많이 안 켜, 많이 안 켰어요 제가. 유니온이 지금 삼천삼백인가 아직도? 유니온 때문에 약한 것도 있어 제가. 유니온. 자, 일단 카파풀 가보죠. 얘가 진짜 운 많이 타. 얘는 딱 일식 이클립스 타이밍 딱 원 딱 원이 딱 만들어지고 나서 이 초 정도 그때 눌러도 안 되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때만 제 캐릭터의 시계가 안 뜨면 돼. 그거만은, 그거만 버티면은 거의 바컷. 나 가보죠. 그냥 최악의 타이밍이 있어요. 그 타이밍에만 안 겹치면은 클리어, 클리어. 편하게.
자, 진짜 기도, 이건 기도해야 돼. 이건 기도해야 돼. 자, 제발 기도. 지금! 바인드! 지금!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끝. 바컷. 오케이, 바컷, 바컷, 바컷. 오케이. 약간 위험, 어, 예. 아까 방금 좀 위험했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다시 됐지? 오케이, 바컷. 구, 팔, 어, 끝. 오케이. 야, 카파풀이 캐리했네. 프리즈 아꼈네요. 게이, 게이드. 오케이. 완전 잘 풀린 거야, 지금. 이게 즉사식에 운 좋게 무적시간 그 타이밍에 두 번 겹쳐가지고, 그 원래 저 딱 이클리스가 딱 원 다 채워질 때 그때 스킬 안, 안 써지던데 갑자기 아까 됐네. 오늘은 파풀마를 못 먹었네요. 뭐 거의 뭐 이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긴 한데 딱 한 번 먹은 적 있어요. 파풀마 딱 한 번 메이플 하면서. 자, 일단은 이 정도 녹화가 마칠게요. 장갑과 장갑, 신발 스펙업 해서 돌아본 주간보스 스데미 카파풀. 세진 것 같긴 해요. 카파풀 돌면서 느낀 게 확실히 세졌어. 스데미는 잘 체감 안 가, 안, 체감이 안 가는데 카파풀 돌면서 느꼈어. 이게 존나 세네요? 시간, 시간 단축이 일단은 거의 삼십 초 가까이 된 것 같아. 이십 초? 이십 초 정도 엄청 빨리 잡았어요. 패턴 막 안 좋게 걸리는 거 아닌 이상에 이렇게 빨리 잡았는 건 거의 처음인데? 자, 일단 녹화 종료할게요.